네, 안녕하세요. 춘원장인데요. 오늘은 이제 고객님 끝에 말린 속눈썹, 저번에 속눈썹 어떻게 붙이는지 좀 보여달라고 그러셔가지고 오늘 이분이 오셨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제거 방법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마스크 안 꼈네. 이거 유튜브 올릴 건데 괜찮아?
네.
상관없어. 우선 떼는 작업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리무버 작업하는 장면이 저기 유튜브에 많이 올라와 있긴 한데 제가 올려놓은 거, 요거는 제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붙이는 거, 말린 속눈썹을 어떻게 펴서 가지런하게 붙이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이렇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유키반 테이프죠. 유키반 테이프를 아래에 붙여놓고 유키반 테이프가 번지질 않아요. 밑에 그 뭐지? 풀이, 요 풀이 번지지 않거든요. 그러난 다음에 이제 크림 리무버를 발라주십니다. 이렇게 듬뿍. 와, 오늘 습도가 장난이 아니다, 그치?
네.
응.
너무 더워.
그러니까 너무 더운 것 같아. 이렇게 고객님한테 시술하는 장면을 그대로 지금 찍는 거라서 그냥 뭐가 이렇게 형식이 있고 뭐 이렇게 틀에 박혀 있고 이렇진 않거든요. 그냥 보이는 대로 그대로 제가 있는 대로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자님들도 보시고, 아, 제가 고객 응대를 할 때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어떻게 하는지를 잘 보시고 그대로 그냥 따라 하셔도 되지만, 따라 하시고 싶고 좀 이렇게 배우고 싶은 거는 따라 하시고, 아니면은 좀 저건 아니다 싶으신 거는 따끔한 충고는 하되 악플은 좀 사절하겠습니다. <laughs> 악플보다는 따뜻한 충고는 언제든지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주시고 그냥 좋은 정보를 많이 올려주시네 하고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15년 동안 쌓은 노하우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풀어가기 위해서 풀 영상으로 올리는 거라 좋게 생각해 주세요. 네, 한 3분 정도 지났기 때문에 제거 한번 해볼게요. 요거 제거하실 때는 어떻게 하냐면, 핀셋이 그냥 대고 쭉 떼면 떨어집니다. 밑에서 위로. 괜찮아. 이렇게 보이시죠? 속눈썹은 하나도 탈각이 안 이루어지고 가모만 떨어졌어요. 빼고 이렇게 하면 떨어진 거는 밑둥을 잡고 살짝 이렇게 걸러내면 빠집니다. 힘 빼고. 잠깐. 됐어. 그대로. 됐어. 괜찮아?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세팅할게요. 자, 끝이 말려있는 이 친구 우리 고객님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끝이 이렇게 많이 말려 있기 때문에 끝을 먼저 붙일 건데요. 붙일 때 이렇게 끝을 세워가면서 붙여야 되거든요. 세워가면서 붙여야 되는데 속눈썹 펌을 한 게 아니라 원래 요 양쪽이 이렇게 끝이 말려요. 여기도 보시면은 엄청 끝이 이렇게 말려 있죠. 이런 분들을 어떻게 붙이는지 동영상 한번 올려달라 그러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 세팅부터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세팅을 했고요. 아이패치 활용해가지고 이제 속눈썹을 이마 위에 올려 붙였습니다. 요거는 저번 영상에도 제가 보여드렸던 부분이죠. 이렇게 하셔가지고 쓰시면 되게 편하다고. 자, 끝부분이 이렇게 말려 있으신 분들 어떻게 시술하면 좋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스피드하게 붙이는 편이라서 그닥 문제가 되지 않는데 오랜 시간 동안 2시간, 3시간 동안 붙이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솔직히 이렇게 붙이려고 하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자, 오늘은 또 특히나 5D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5D 아시죠? 한 번에 5개씩 붙은 거. 풍성한 걸 원하셔가지고. 자, 끝이 말리신 분들, 요런 분들은 일일이 하나하나를 잡아서 끌어올려 주셔야 돼요. 요렇게 잡아서 모근 보호는 기본이고요. 하나를 잡았어요. 하나, 둘, 셋 밀어내듯이 해서 살짝 옆으로 꺾으면서도 모를 좀 펴낼 수 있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잡아서, 전화가 계속 오네요. 아침 일찍인데 오늘 9시인데 그죠? 찍고 살짝 벌려주고 잡아서 이렇게 잡아주죠. 잡아서, 아이고 놓쳤다. 잡아서 하나 둘 셋 밀어내기. 뒤로 쭉 미세요. 오케이. 좀 비틀어졌죠? 바로 세우시고 잡았죠? 사이드에 거를 치워주시고 하나 둘 셋 밀어내 쭉 미세요. 뒤로 붙을 수 있게. 네, 잡았죠? 잡아서 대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긴 해요. 근데 이런 연습을 조금씩은 해주셔야지 이렇게 어느 정도 감도 잡히고요. 잘 보이나? 이렇게. 여기 또 있죠?
붙어서 안 빠지네. 뒤에 딱 뒤집어 보시면 이렇게 또 흰 게 보이죠? 이런 거 딱 밀어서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또 여기 보시면 또 이렇게 옆으로 가면 또 있어요. 해놓은 게, 그죠? 이런 거는 딱 펴서 붙여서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꾹. 밑둥이 붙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돼요. 5D 같은 경우에는 밑둥이 이렇게 보시면 많이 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밑둥이 서로가 달라붙어 버리면 엄청나게 이물감도 많아지지만 고객님들이 불편하시고 탈각이 일어날 때 속눈썹 모근을 뿌리채 뽑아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모근 밑에 뿌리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서로가 달라붙지 않게 잘 붙여 주셔야 돼요. 글루량도 보시면 푹 담그지 말고 뿌리만 살짝 담그세요. 뿌리만. 그러면 뿌리가 두껍기 때문에 글루가 위로 탁 타고 올라가거든요. 아이고, 떨어졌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많이 붙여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말린 속눈썹 붙이기가 힘들고요. 그 다음에 속눈썹 펌 있죠. 요즘 펌 많이 하잖아요. 저도 영상을 많이 올리지만 우리 고객님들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펌을 하고 오시는 분들은 진짜 붙이기 난감합니다. 그래서 고객님한테 펌을 요즘에는 오히려 예약을 받을 때 제가 원래는 30분 단위로도 많이 받잖아요. 예약을 받을 때 여쭤봅니다. 혹시 속눈썹 펌 하셨나요? 그 전에 한 달 전에 이렇게 여쭤보면 펌을 했다고 하면 시간은 1시간 정도 잡고 오세요 라고 하거든요. 왜냐면 일일이 이런 식으로 펴가면서 속눈썹 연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펌 연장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펌이 다 풀리고 오시거나 아니면 펌을 하신 분들은 좀 이렇게 시간을 40분에서 50분 정도 넉넉하게 잡고 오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다른 원장님들이나 아니면 초보자님들이 한 번씩 한 번씩 이제 좀 구겨져 있는 속눈썹이나 아니면은 펌을 한 속눈썹에 시술을 할 때 한 번씩 느껴봤던 느낌이실 거예요. 와, 진짜 붙이기 힘들다. 하나를 붙여놨는데 다른 하나가 옆에서 달라붙어버려. 그죠? 휘어있던 게 이렇게 꼬꾸라져 있던 게 달라붙어 버리니까 난감하죠. 그럼 또 그걸 떼야 돼. 막 이렇게 위에 붙으니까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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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를 시키는 거지. 이렇게 분리를 시키면서 막 떼는 거예요. 거기에 또 시간을 많이 뺏겨버리고 하다 보면 1시간 반은 기본으로 훌쩍 넘어가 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은 그걸 모르시고 누웠다가, 아, 왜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허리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뭐 이렇게 왜 이렇게 여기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런 식으로 이제 컴플레인 건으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처음에 펌을 하시고 나면 시간은 좀 더 많이 걸립니다라는 말을 하고, 그리고 고객님이 특성상 꼬리가 말려 있거나 속눈썹이 이렇게 구부러져 있거나 이러신 분들은 한테는 미리 상담을 하실 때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좀 이만저만해서 고객님의 눈썹 상태가 이러하니 오늘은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점에 대해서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시작하는 거는 고객님한테 배려거든요. 저한테도 제가 마음 편하게 시간을 가지고 시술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하는 것이고, 고객님한테도 고객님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런 상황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을 때 그거는 고객님이 가지고 있는 단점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파악을 하시고 난 다음에는 알겠어요, 그냥 해주세요 라고 하고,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경우에는 미리 이제 화장실부터 다녀오십시오 라고 하고 화장실부터 갔다 오시게 되면 1시간 반에서 한 좀 이렇게 실력이 조금 미흡하시거나 아니면은 좀 느리신 분들, 이런 분들은 2시간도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1시간 안에는 모든 게 다 끝나거든요. 다 끝나는데 좀 이렇게 오래되고 숙달되고 또 계속 오시던 분 같은 경우에는 많이 해봤잖아. 그 눈을 해봤기 때문에 그래도 한 3, 40분이면 끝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좀 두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말씀을 하고 시작하시면 훨씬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5D를 붙일 때도 보시면 이렇게 앞쪽은 직모잖아요. 앞쪽은 모 자체가 직모로 돼 있어서 툭툭툭 올리기만 하면 되는데, 하기야 이것도 올리기만 해서는 될 거는 아니지만 저는 표현을 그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툭툭 올리면 된다. 근데 이제 초보자님들은 어떻게 툭툭 올려가지고 그게 그렇게 유지가 되고 오래 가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때 5대 박자라고 제가 옛날 영상에 올려드린 적 있죠. 5대 박자, 글루의 상태, 속눈썹의 상태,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붙이는 사람의 스킬, 기타 등등 요렇게 5가지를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게 다 맞아 떨어지면 오래 가지만 그게 다 맞아 떨어질 확률은 거의 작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고 머리카락이 붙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야기도 좀 해주셔야 돼요. 예. 근데 뭐 5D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다른 싱글 뭐 5D는 무거워서 5개가 있어서 좀 빨리 떨어지지 않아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저도 지금 5D를 붙이고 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빨리 안 떨어져요. 왜냐, 요렇게 5개의 모가 뭉쳐서 밑에가 이렇게 굵잖아요. 그럼 글루량이 싱글모 하나에 붙이는 양보다 많이 붙게 되거든. 그럼 많이 붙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한 모에 이렇게 붙였을 때 밀착 면적 자체 여기 글루의 양이 많이 붙어서 딱 들러붙기 때문에 진모에 붙기 때문에 유지력이 생각보다 오래 갑니다. 그 대신에 모근 보호를 정확하게 해주셔야지 유지력도 오래 가고 불편함도 없고 가벼움도 느끼시는데, 여기에 붙는 글루량이 많은데 모근 보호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되게 불편하고 아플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글루를 요만큼 찍으셔가지고 붙일 때는 모근 보호를 하셔가지고 잘 붙이고, 그리고 5D가 생각보다 가볍고 이물감도 없고 유지력이 오래 간다. 그건 정말 그래요. 제가 저희 집에 5D 붙이시는 고객님이 거의 반 이상이시거든요. 정말로. 되게 많으세요. 그리고 그 댓글에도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하나씩 싱글모로 돼 있는 걸 2D, 3D, 4D로 이렇게 만들어서 붙여드린다는데 그게 바로 그 러시안 볼륨이잖아요. 근데 5D는 러시안 볼륨이랑은 느낌이 좀 많이 다릅니다. 비슷한데 똑같지 않아요 라고 하는데 똑같지 않아요. 저희가 다음에 러시안 볼륨 시술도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거는 1시간 정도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을 빼야 되는 부분이라 그것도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은 잘 못하지만 올려드릴게요. 많은 참고하시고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른쪽은 거의 다 끝났고요. 오른쪽은 이제 시술이 거의 마무리가 됐네요. 왼쪽으로 옮겨 갈게요. 조금 있다가 요거 정리하고. 아이패치 활용도 이런 식으로 하니까 되게 편하죠. 이게 뗐다 붙였다가 편하기 때문에 이동이 되게 편해요. 이동이 되게 편하기 때문에, 그리고 고객님이 이마 위에 올려놓은 수건보다 그리고 이마 위에 올려놓는 다른 것보다 훨씬 이렇게 불편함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이패치를 아끼지 않습니다. 아이패치를 아끼지 않고 그냥 씁니다. 막. <laughs> 이것도 고객 서비스니까 이렇게 막 쓰는 편이에요. 또 고객님이 오셨네요. 우선 요거 한쪽하고 고객 응대하고 왼쪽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뗄게요. 요거 하나는 이렇게. 불편해요.
아니요.
괜찮죠?
네.
이렇게 해서 하나를 떼고 붙이고 꾹 누르고 꾹 누르고 이렇게 다 해가거든. 조금만 참을게. 꾹 누르고 흰 속눈썹 거진 다 했네요. 고객 응대하고 왼쪽 시술 들어가겠습니다. 잠깐만 움직이지 마. 자, 이게 이제 5D인데요. 5D를 하고 나서 자, 잠깐만 계세요. 예쁘게 끝났어요. 이렇게 하고 왼쪽 들어갈게요.
고객님이 좀 바쁘셔다 그러셔가지고 지금 말 없이 그냥 왼쪽은 붙일게요. 오늘 출근을 하셔야 되는데 10시까지 가셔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언니 조금만 계세요.
끝났습니다. 좀 스피드하게 했습니다. 완성됐고요. 이게 5D. 그리고 여기 에센스 묻었는데 눈 감아봐요. 눈 떠보세요. 예쁘다. <laughs>